여러분 안녕하세요, 멀바우입니다. 오늘 제가 인천 숭의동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단독 세대인 집입니다. 한 층에 우리 집밖에 없는 집이에요. 단독 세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집 꼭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집은 전액 담보로만 대출이 가능한 집입니다. 식으로 집 바로 앞에 편의점도 있고요. 건물 1층에는 미용실도 있습니다. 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주차장이 구비되어 있는데 세대당 한 대씩은 주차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겹주차가 있어요. 조금 아쉽죠. 자, 그렇다면 집 내부는 어떨까요? 자, 집 내부 보러 가시죠. 네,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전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검정색 포세린 타일로 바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앞쪽에는 키 큰 장으로 3칸 신발장 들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검정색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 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문 같은 경우에는 3연동 슬라이딩 검정색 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망입유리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2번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2번 방, 이렇게 사이즈가 정말 좋고요. 앞쪽으로 보이시는 이 가로 폭이 한 4m 넘게 나와요. 그리고 이쪽은 한 3m, 지금 이쪽은 한 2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안쪽에는 다용도실도 지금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크고요. 이 앞쪽에 뭐 수전 하나 나와 있고 저 안쪽에도 수전이 하나 나와 있어요. 워시타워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서 보는 view도 좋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 같이 보여드릴 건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 많고 동선 좋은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조금 어두운 톤, 그리고 위쪽에는 화이트 톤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보시면은 여기가 냉장고 자리인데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다 놓으셔도 충분히 수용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싱크볼도 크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수전, 그리고 여기 앞에 환기창도 있습니다. 3구 쿡탑, 네, 인덕션 아니고 가스레인지로 지금 들어가 있고 매립형 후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앞쪽에 보시면 대리석 모양의 상판이 되어 있는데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도 여기 단차가 낮아요. 여기 단차가 더 낮기 때문에 지금 DP 해놓은 것처럼 의자 그냥 그대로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4인, 5인까지도 식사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앞쪽에 보시면은 정남향의 거실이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4000에 한 3900 정도 나오거든요, 사이즈가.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요 아트 월에다가 TV 큰 거 놓고 이쪽에서 TV 시청하시기에도 전혀 문제없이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디자인으로 메인 등 크게 이제 사각형으로 약간 윈도우 모양 같네요. 그냥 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 매립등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지금 빌트인이 되어 있습니다. 자, 특이한 거는 여기 이쪽 보시면은 약간 액자처럼 지금 꾸며놨어요. 여기에는 제 생각에는 그냥 액자 같은 거 여기 중간에다 걸어 놓으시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자, 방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보셨던 방을 제외하고는 이런 식으로 좀 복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적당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변기, 젠다이 선반, 그 위로는 큰 대형 사이즈의 거울장도 들어가 있고 세면대에 해바라기 수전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근데 아쉬운 거는 여기 좀 공간을 분리해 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공간이 이제 한 번에 연결이 되어 있다 보니까 따로 샤워 커튼 같은 건 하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그리고 요 맞은편에 팬트리 공간도 있어요. 지금 여기 좀 등이 나가가지고 어두운데 이런 식으로 팬트리 공간도 짜투리 같은 거 짐 아니면 뭐 시스템장 같은 거 짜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꽤 커요. 3800에 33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킹 사이즈 침대 놓으셔도 공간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자, 위쪽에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지금 삼성 걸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 반대쪽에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드레스룸 사이즈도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크거든요. 네, 이쪽에다가 시스템장 짜셔가지고 놓으시면 부부 사계절용 옷은 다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부부 욕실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은 사이즈는 뭐 크진 않습니다. 하지만 샤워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물은 좀 튈 것 같네요. 자, 마지막 방인데요. 막내 방이라고 하죠. 가장 작은 방입니다. 이 방 같은 경우에는 2700에 한 2900 정도 나오는데요. 이 방은 딴 것보다 view가 정말 좋습니다. 자, 막힘 없이 지금 뻥 뚫려 있는 거 보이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방도 침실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이즈도 침실로 못 사용할 정도 사이즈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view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view가 좋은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은 1호선 제물포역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보권으로 재래시장도 이용하실 수 있고 각종 생활 인프라 같은 거 잘 갖춰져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초중고 모두 도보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 키우고 계신 분들도 이 집 꼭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특가로 2억 중반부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담보대출로만 전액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입주금 때문에 좀 고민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나 뭐 신용점수가 안 좋아서 좀 문제를 겪고 계신 분들은 이 집 꼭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멀바우가 직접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오늘의 집 마음에 드셨다면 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멀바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